단도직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초대 손님은 사실 꽤 오래전에 인터뷰 약속을 잡아놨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큰 이슈라면 큰 이슈가 불거져서 그 질문 오늘 중심으로 좀 인터뷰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일단 김건희 여사 오늘 불기소 처분 받았잖아요. 이 얘기부터 해볼까요? 예견된 수순으로 가는 거죠?
사실 예견된 수순이었고 중간에 최재영 목사의 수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하나의 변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사실 어느 것도 하나 제대로 결말이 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불기소 처분만 나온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사안에 대해서 국민들은 사실관계를 이미 알고 있고 법리를 어떻게 적용하느냐 갖고 검찰 당국만 고민하는 모양새입니다. 실제 국민들의 마음을 어떻게 어루만질지에 대한 정치적인 고민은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 예. 지난번 인터뷰에서 사과를 지금 하더라도 이미 늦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더 늦었다고 생각하시겠네요.
그렇죠. 사실 이 문제가 김건희 여사 입장에서는 과거에 뭐 I believe 사과라고 하는 그런 것처럼 사과를 했더니 오히려 더 공격을 하더라 뭐 이런 과거의 경험에 따라 가지고 좀 더 보수적으로 접근한 건지 모르겠으나 지금 영부인이 되신 다음에 본인의 어떤 처신이라고 하는 것들이 총체적으로 국민들의 불만을 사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서 어떻게 앞으로 바뀌겠다라는 선언 정도는 하셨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과거에 대한 사과는 둘째치고라도.
네.
그리고 그것이 구체적인 방법론으로 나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앞으로는 특별감찰관을 두겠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없으니까 정말 이건 마무리된 것이 아닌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
예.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예. 예.
명태균이란 이름 요즘 제일 많이 들으실 것 같고 그 내용을 가장 근접해서 이제 아실 테니까 여러 질문들을 지금부터 드려볼까 합니다.
예.
김건희 여사와 명태균 씨는 언제부터 알고 지낸 것으로 파악하고 계세요?
제가 이제 이미 언론에 공개한 것처럼 제가 2021년 5월 9일쯤에 그때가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 보궐선거 끝난 직후인데 김영선 의원의 소개로 명태균 사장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네. 2021년 5월쯤이요.
예, 그리고 이제 2021년 7월경에 이제 윤석열 총장과 제가 만나고 이렇게 하는 관계 속에서 그때 제가 받았던 인상이 명태균 사장을 그 전부터 김건희, 윤석열 두 분이 알고 있었구나 라는 인식을 갖게 됐고,
예. 왜냐하면 대화 과정에서 좀 언급이 나왔나요?
실제로 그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그 당시 총장이었죠. 윤석열 전 총장 측에서 명태균 사장을 통해 가지고 어떤 메시지가 들어왔다고 제가 인식할 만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교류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예. 그게 어떤 메시지인지까지 공개하기는 어렵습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윤석열 총장을 입당하기 전에 두 번 정도 사적인 자리에 본 적이 있는데요. 보자는 연락 자체가 그 채널로 왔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신뢰하는 채널이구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죠.
아, 명태균 씨 채널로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 혹은 검찰총장을 그만두고 이제 정치 입문을 할 위치에 있는 윤 전 총장 측에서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당시에 보면은 그 당시에도 이미 윤석열 전 총장은 정치 입문을 할 것이 거의 확실했었고, 그래서 이미 당 밖에 있었지만은 당 내에 있는 의원들이라든지 이런 소통 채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아무래도 그런 채널로 저와 윤석열 전 총장과의 만남이나 이런 것들이 먼저 알려지면은 확산될 것이 두려워서 그런지 뭔가 그 다른 채널로 연락이 왔는데 그때 명태균 사장의 역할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처음 듣는 얘기네요.
근데 뭐 그때 제가 어렴풋이 공개했는데 그 이름이 명태균이라고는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예.
과거에는 명태균 사장 이름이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가까웠다고 보이는 대통령 부부와 명태균 씨의 관계는 지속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2022년 일정 시점 이후로는 좀 멀어졌다고 아침 라디오 인터뷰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인지한 바로는 그 2022년에 이제 10월, 11월 이쯤 가가지고 대통령이 관저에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서 그때는 아무래도 아크로비스타라는 그런 원래 거주하시던 사저보다는 조금 더 그런 보안이나 주변에 그 수행하는 인력이 많아지다 보니까 접근이 쉽지 않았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관계 설정은 뭐 그 정도로 파악을 해보고 김건희 여사가 실제로 공천에 개입했느냐 여부를 따져보고 그게 지금 여론에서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인데 일단 첫 번째 2022년 재보궐선거 때는 당대표셨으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 김 여사의 입김이 작용하고 있구나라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글쎄요, 저는 지금의 언급이 되었던 뭐 보궐선거 공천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보궐선거는 윤상현 공천관리위원장, 지방선거는 정진석 공관위원장 이렇게 이원화해가지고 저희가 공천을 진행했었고, 보궐선거 때는 냉정하게 말하면은 창원 의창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의 우세 지역이라 판단했기 때문에 최고위에서도 논의가 거의 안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그 당시에 오히려 논의가 집중됐던 곳은 그때 잘 반추해 보시면은 이재명 대표가 계양에 출마하던 선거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의 대항마를 누구로 할 것이냐를 가지고 굉장히 활발하게 논의가 이루어졌고, 뭐 전략이나 이런 검토 같은 것도 그렇고요.
네, 맞아요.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분당갑에 안철수 의원이 출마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 의원이 오히려 뭐 이재명 대표랑 붙는 게 어떠냐부터 해서 이런 안철수, 이재명 두 거물에 대한 논의가 주로 이루었던 것이지.
예, 언론 내 관심도 사실 거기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창원 의창 공천은 사실 이게 취임식 날 발표됐거든요.
네.
대통령 취임식 날. 그래서 저희도 발표되고 난 이후에 저희가 내용을 파악했던 걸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발표 전까지 당대표로서는 어떤 뭐 영부인이 이상하게 공천에 좀 관여하고 있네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은 없다라고 인식하면 되겠네요.
그때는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저의 그 당시 주적은 윤핵관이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윤핵관이 물론 대통령의 의중이나 이런 걸 대리해서 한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윤핵관과의 대립관계 속에서 그때 기사 나오는 걸 보면 전부 다 뭐 윤핵관 얘기 이런 것들이었기 때문에 영부인이 저한테 적어도 공천에 대해 가지고 압력을 가하거나 이런 상황은 없었습니다.
예. 자, 2022년 보궐선거 때는 그렇고요. 2024년 총선 때는 이때는 개혁신당의 대표였기 때문에 국민의힘 공천 과정을 알지는 못하는 위치에 있죠. 그래서 김영선 전 의원과 명태균 씨가 보여줬다는 텔레그램으로 이제 유추해보거나 파악할 수밖에 없을 텐데 딱 한 장을 본 겁니까?
예. 저는 한 장으로 기억하고요. 실제로 그 한 장에 있는 내용이라는 것이 저는 그때 제가 냉정하게 솔직히 여러 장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거기서 제가 한 장 정도를 인지한 상태에서 이 내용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웠죠. 실제로 그래서 제가 완결성이 떨어진다는 말을 했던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그때 라디오 방송에 나가서 얘기할 때 제가 이것이 공천 개입이다 아니다 맞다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뭐라 했냐면은 이건 완결성이 떨어지고 제가 본 내용 앞에 어떤 내용이 붙어 있냐에 따라 가지고 나중에 김건희 여사 측에서 이게 선의의 조언이었다라고 둘러대면은 오히려 이상하게 되는 거다, 그런 취지 얘기했는데 저는 지금 와서도 봤을 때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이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런 겁니다. 뒤에 보면 제가 본 내용의 취지는 김건희 여사가 도와주기 어렵다라는 취지의
예. 한 장에 들어가 있는 내용은 그게 김건희 여사가 작성한 것으로 나타나 있던가요?
내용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랬을 때 그럼 앞에 이 말이 누군가가 요청해가지고 한 말이냐, 아니면은 김건희 여사가 능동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그 지금 주장하는 바대로 사람을 뜯어서 옮기고 그다음에 난 여기 가서는 나 몰라라 도와줄 수 없다 이렇게 한 건지에 따라서 또 완전히 내용이 다른 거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저희는 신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건 내용의 폭로라고 하는 것이 전 냉정하게 개혁신당을 이끄는 입장에서 개혁신당에 도움이 될지는 또 별개의 문제라고 봤습니다.
네.
예, 이게 공익적인 목적에서 만약에 진짜 문제된 점을 인지했을 때 그걸 제가 언론에 넘길 수도 있고 한 거는 한 가지지만은, 두 번째로 그럼 이것이 폭로가 진행되고 했을 때 그것이 개혁신당이 어떤 주체 또는 아니면은 거기에 같이 끼어 있을 때 그게 우리가 하고자 하는 새로운 정당이랑 이미지가 맞느냐, 그것도 아니라고 봤습니다.
공천 여부까지 판단해야 되냐, 이건 아니야는 말씀이었죠.
그리고 공천은 예를 들어 비례대표 뭐 1번, 3번 이런 얘기하는 것들은 제가 명쾌하게 거기 선을 그었고, 실제로 제가 그 새벽에 칠불사에 다녀온 다음에 아침에 또다시 제가 명태균 사장한테 연락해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건이 될 수가 없다고 판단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제가 다시 확인했습니다.
예.
제가
네, 통화하셨나요? 아니면 가지고 계신가요?
통화한 걸 제가 그래서 내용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예, 통화 녹취가 있다는 얘기네요.
그때 자동 녹취가 있었죠.
예. 명태균 씨가 그래서 앞뒤로 뭔가 더 갖고 있었다고 느낀 부분 때문에 그러면 천하람 현 원내대표가 하루 이틀인가요? 더 있었잖아요. 그랬던 건가요?
그것도 이제 제 생각엔 처음에 보도했던 뉴스토마토라는 언론사에서 천하람 의원이 그 당시에 이제 2박 3일 동안 뭐 칠불사 있었다 이런 식의 인용해서 보도했는데 그때 주지스님이었나요?
네.
누구 불자였나 누구를 인용해서 보도했는데 사실은 그게 사실관계 틀렸습니다. 천하람 의원이 그날 제가 집에 갈 때 같이 본인도 순천 집으로 귀가했고요.
아, 순천으로요. 순천이 멀지 않으니까.
예, 순천은 정말 가까웠습니다. 거기 칠불사가. 그래서 천하람 의원이 그 다음 날 또 다른 요청을 받아가지고 가가지고 또 얘기를 하게 된 겁니다.
다른 요청이요.
예, 예. 그래서 뭐 좀 다른 내용이 있다는 취지의 요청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건에 대한 다른 내용이요? 아니면 전혀 다른 사안입니까?
이 건은 아니지만 하여튼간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는 취지로 예, 들어가지고 그래서 천하람 의원이 다시 가서 거기서 뭐 제가 이게 주지스님을 자꾸 등장시켜서 그런데 뭐 주지스님과 식사를 하면서 <laughs> 뭐 이런 자리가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예, 알겠습니다. 그 명태균 씨가 대통령 부부와 소통을 자주 한다고 해서 뭐 통화 녹취라든가 아니면 문자 메시지라든가 이런 걸 갖고 있다라는 언론 보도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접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그거는 사실에 가까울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다만 제가 어떤 특정한 내용을 예를 들어 명태균 사장이 저한테 뭐 들려주거나 한 적은 없었고, 다만 명태균 사장의 그 대통령 내외와의 친밀도로 봤을 때, 물론 시점에 따라 조금 다를 겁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2022년, 2023년 4년 다르겠지만은 2022년에는 저를 포함한 많은 여당의 정치인들이 그런 상당한 친밀도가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뭐 여러 녹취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뭐 녹취가 문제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대화는 나눌 수 있고 친밀하게 지낼 수는 있는데 공사 구분이 잘 안 되거나 어떤 사인이 공적인 일에 개입했다라고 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 내용을 봐야겠네요.
지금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명태균 사장 측에서 이제 내용을 공개하지 않다 보니까 최근에 보면은 뭐 방송 패널이나 이런 사람들이 무슨 윤석열 대통령한테 여론조사를 뭐 매일 해가지고 보고하고 이래가지고 했다고 하는데, 제가 아는 한에서는 그거는 사실 좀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은 다릅니다.
네,
왜냐하면 여론조사라는 것이 주기를 두고 이렇게 진행이 돼야지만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 예를 들어 그렇죠.
추이를 볼 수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월요일 조사하고 화요일 조사했다고 해가지고 그 둘을 비교해버리면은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고 여러 가지 정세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수는 있겠지만은 뭐 여론조사를 매일 돌린다는 거는 일반적인 우리가 잘 알려진 여론조사 기업에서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다르고 그 당시에 그러면 당에서 여의도 연구원에서 조사를 돌린 것이 없었냐면 있었습니다. 거꾸로 그건 제가 후보랑 계속 상의를 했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은 오히려 명태균 사장이 알 수가 없는 내용이고 그래서 이거는 중간에 굉장히 좀 내용이 이상하게 와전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국정감사에서 김건희 여사나 윤석열 대통령의 녹취, 그중에서도 뭐 법률적으로나 아니면 정치도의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의 녹취가 공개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세요? 이건 사실 정보가 없으니까.
완전히 <laughs> 이건 완전히 이제 저도 물음표 물음표인데
예.
지금 말 나오는 바로는 소위 그 뉴스 보도에 나온 이 씨라고 하는 분, 그분이 이제 결국에 명태균 사장과 김건희 여사든 윤석열 대통령이든 어떤 중요한 인물과의 녹취를 틀어주는 것을 녹음해가지고 공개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취지인 것 같은데 이거는 통신비밀보호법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일 거다.
네.
예, 이게 물론 위법성이 조각되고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법률적으로 단언은 못하지만은 그래서 그렇게 나오긴 쉽지 않을 것이고 다만 또 저는 뉴스토마토가 보도를 했다면은 그에 걸맞는 어떤 후속 보도가 있기를 저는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2024년 총선 이후에도 명태균 씨가 당의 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전당대회라든가 이런 선거 같은 국면에서 또 관여했다라는 이야기가 들리기도 하는데 혹시 그에 대해서는 들어보신 적은 없으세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태균 사장이라는 분이 최근에 뉴스로에서 뭐 돈 관계나 이런 거에 얽힌 게 나오면서 굉장히 지금 부정적인 이미지로 많이 묘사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당내 인사들에게는 꽤나 친숙한 인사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전당대회가 또 치열하게 치러졌던 만큼 국민의힘에서 전당대회나 아니면 그 앞에 여러 선거 과정이나 이런 거에서 명태균 사장과 뭐 상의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봅니다, 저는.
예.
예.
오늘 김건희 특검법안에 대해서 대통령이 이제 거부권을 예상대로 행사를 했는데 다시 한번 이제 재표를 하면 찬성표를 역시나 던지실 텐데 이 부분이 궁금하더라고요.
예.
텔레그램 한 장을 보고 나서 이게 뭔가 이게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공천 개입인지 아닌지 판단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 김건희 특검 법안에는 공천 개입 의혹도 들어있단 말이에요. 여러 혐의, 그러니까 수사 대상 중에 하나가.
예.
그런데 찬성표를 던졌다는 건 그 텔레그램 한 장 봤을 때와 지금의 상황은 좀 많이 달라졌다고 판단하신 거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니요, 저희가 처음에 지난번에 오대영 라이브 와서 제가 한번 말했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 특검법이 처음 추진될 때는 도이치모터스, 양평고속도로, 그 다음에 최근에 뭐였죠? 그 백, 디올백.
주가 조작이요? 아, 디올백. 예.
이 세 가지가 이제 문제됐던 거니까요. 저는 여기에 따른 해법이 도이치모터스는 제가 봐도 수사가 다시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양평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국정조사가 오히려 낫다고 봤습니다. 그다음 디올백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처벌 가능성은 낮지만 이걸 어떻게 개선할지에 대한 미래의 방책, 아까 제가 말했던 특별감찰관이라든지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저는 도이치모터스 때문에라도 특검은 저희는 찬성을 무조건 할 생각입니다.
예. 그러면 공천 개입 의혹에 어떤 근거를 가지고 무게를 싣는 건 아니지만 한번 의혹이 커진 상황에서는 수사를 한번 해볼 만하다 이렇게 판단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국민적인 관심이 많아졌으면 저 수사를 통해서 가릴 수도 있다. 그것이 오히려 김건희 여사 측이나 명태균 사장이나 아니면은 뭐 국민들 입장에서 나쁘지 않은 선택일 거다 보고요. 다만 이렇게 되면 특검이 수사 범위가 너무 광범위해지는 건 아니냐라는 약간 걱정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특검이 원래 90일 뭐 이렇게 일자를 두고 활동하게 되는데 연장을 할 수 있지만은 특검의 수사력을 좀 집중하려면은 몇 가지는 좀 집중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자, 마지막 질문이 되겠네요. 오늘 시간이 상당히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허은아 대표가 오늘 아침에 김건희법을 만들겠다라고 해서 일종의 이제 대안을 제시한 거죠.
예. 예.
이게 올 초에 이제 정강정책 발표하면서 대통령 배우자법을 만들자고 제안했던 그 내용인가요?
예. 네, 맞습니다. 저희는 최근에 불거진 사태와 별개로 개혁신당을 창당하면서 저희가 배우자 관련해 가지고는 법을 만들어서 미국에도 보면은 배우자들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은 예를 들어 미셸 오바마라든지 아니면은 힐러리 클린턴 아니면은 또 질 바이든 여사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자신의 전문적 영역을 맡아가지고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또 그리고 그 업무에 대해서 지원도 받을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부정한 일이 일어나서 관리도 받고 이런 게 가능하거든요.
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는 영부인의 지위라는 것이 규정이 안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통령에 대한 불기소 특권이라든지 불소추 특권이라는 것이 영부인에게는 어떻게 작용하느냐 이런 것들도 모호하고요. 왜냐하면 청와대를 예전에 있을 때 압수수색하러 들어갔을 때 대부분 거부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이런 것들이 그러면 청와대라는 공간에 같이 거주했던 영부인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런 것들 지금 관저로 나와 있지만은 이런 모호한 지점들은 좀 풀어나가야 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죠. 저희가 준비한 그리고 여러 이제 이런 걸 좀 질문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받은 것들을 다 소화하지 못했는데 국정감사 끝나면 다시 한번 하시죠.
예. <laughs> 예, 다시 또 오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이었습니다.